우리가 떨어졌어, 이번에?
맥심 저쪽에 있어.
예, 우리가 떨어졌어요.
에헤. 이게 떨어져야 이길 것 같아요. <laughs>
야, 만약에 우리가 이기면 누구 잘못인 거요?
아,
또 TTS 또 있다.
야, 팬이네.
그러니까요. 아, 완전 클랜전하네.
골치 아프다, 골치 아파, 골치 아파.
클랜전, 새로운 클랜전이죠?
TTS 또 있다니까, 여기.
아까 만난 분?
또 만났어.
전대해, 그분이랑.
그래.
상대방이야.
얘기해, 전대하자고.
싫어, 잘 거야.
내일 출근하냐?
출근해야지.
일요일인데?
아이고.
아, 내일은 일찍 와서 또 달려줘야지.
디모인 한 대밖에 없네.
모스크바 두 대예요.
아, 모스크바 버려.
아, 저는 모스크바가 싹 다 모스크바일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모스크바였으면은 제가 이제 옆구리를 와장창 해드리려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마토마토를 탔죠.
그냥 버려.
알겠습니다.
와, 장작이다.
아, 괜찮습니다. 저 지금 화재 그거 내방 있습니다. 화재.
와, 장작이다.
이쪽에 눈이 없어갖고.
나 디모인 타고 왔어.
아, 내가
야, 저, 쪽발이 새끼 계속 뭐라고 한다.
그냥 씹어버려. 저거 뭐라 그런가 저거.
예.
같은 클랜에서 뜨고 있냐고 물어보는데요.
아, 한 판 뜨고 있다 그래 지금. <laughs> 우리는 서로 못 잡아먹어서 응? 안 달랐다 그래 그냥.
자비를 구한대.
얼씨.
야, 모스크바 진짜 태양광이네. 야, 벌써 내 옆에 있는 모스크바는 막 탄 날라고 난리네. <laughs>
<laughs>
무섭네, 무서워.
저 A 끝에 있어요. A 끝에.
A 끝 확인.
나 스파.
나 탐지.
나 스파 탐지. 역시 태양이야.
딱 A 끝 들어가니까 딱 스팟 당하네.
탐지. 모스크바.
어, 스탕이다.
모스크바. 일부러 지금
모스크바인데?
맥시맹님 저기 계시네. 아, 성으로 바짝 붙는다.
자, 기다려. 내가 눈 대줄게.
심화 들어왔어요.
아우, 매직 아머.
매직이야, 매직.
야, 아이들 들어온다. 꾸하고.
기다려.
와요. 밖에 있어. 엄마야.
기다려. 내비! 굴려.
스타형 미안해요.
레이다, 예양, 예양. 예양.
그냥 잡어.
제가 디모인을 타고 와서.
왜요?
애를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있으면 모스크바를 버리고 디모인을 샀겠지.
나 내비한테 착한 짓 좀 할게.
아씨, 포 빠졌어.
아, 저 제도일을 또 돌보더네.
쏘나. 형님, 그, 어뢰 조심해요. 아, 어뢰 안 맞지?
어이구, 플래처가 오네.
왜 스팟이 되지?
나 잘했지?
오케이. 타겟, 타겟. 타겟. 망망대해 떠있는 야마토.
자, 쿠어. 쿠어 겁나게 쏴버려.
아이고야, 플래처 많이 맞았다.
저 스팟이 되고 있어요, 지금. 저 안에, C 쪽에, 아, D, 저 안에, 저 심화 때문에.
아니, 심화가 저렇게 멀리 있는데 뭔.
플래처 있어요, 플래처.
그렇잖아요. 뒤쪽에 하나 들어가 있잖아. 쟤하고 내하고 7km밖에 차이 안 나요.
아, 알았어. 우리, 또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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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아이고, 씨, 어뢰 맞았네.
아, 이거 너무 불편한 동건데.
스타 또 혼자 살라고 그 많이 도망갔냐?
내 피를 봐요, 피!
피 없어?
디모인 봐. 벨벳.
아, 나 심화 때문에 쏘지를 못하겠다.
안 돼. 뒤에 저놈 들어와요.
벨벳.
아, 저 모스크바 때문에.
아, 그래도 배를 돌리고.
벨벳 계속 났었어.
이 모스크바 저걸 빼야 돼, 저거.
얘 형 뭐야?
오, 맞았다, 이런. 아우, 아파, 씨.
이거 건방진 이거 모스크바 이거 뒤에서 쑥 빨고 있는데 이거 빨리 못 빼게 만들어야 돼요.
어이,
아, 이거만 일찍 죽네.
누가 나를 보는 거지?
그래, 내가
어허, 시마카제 그냥 대주네.
모스크바 1불. 모스크바 1불.
스팟 해줄게.
레다 킬게.
아, 완전 걸레 돼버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모스크바, 모스크바.
모스크바부터 패야지, 씨. 왜 안 보이지? 아, 됐다.
수호야, 형이 도와줄게.
야, 아프다. 시마카제. 이 시마카제가 어디 있는가 본데?
아하, 뭔데 저기는.
나 더 이상 못 가. 방빼기 만들어. 모스크바.
예.
나 지금 스팟.
거기서 형님 이제 후퇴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애들이 다 빠져버리네.
접어봐라, 좀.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저것들이 안 내려오네, 이제 반대로. 중간으로 가야 되겠다.
아파, 아파. 시타 털렸어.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합니다.
어서와.
야, 왜 모스크바 안 쏴?
아, 모스크바 지금 산 때문에 안 맞아요, 산 때문에.
<laughs> 아, 미치겠다.
올라가서 이제 패야 되겠다. 오, 나이스. 아, 우리
편 구축함들 다 뒤에서 놀아. 씨.
어우, 군연막.
부티어 전대하실 분 이전대로 오세요.
여기서 다 하고 있어요.
네병님 옆에 제대로 털 수 있겠다.
터지고.
알고 있어.
자, 여기서 어그로 끌게요. 좋아, 좋아.
야, 이 끝까지 안 나가네, 이것도.
뭐야, 이 미친 어뢰는 뭐 계속 내려와?
와, 뭐야 이거.
<laughs> 어뢰봐라.
와,
와.
와, 내 앞에 어뢰, 씨, 뭐야 이거.
바이바이야, 바이바이. 하나도 안 맞는구만.
네, 하나도 안 맞죠.
옆으로 간신히 그냥. 튕겼다.
수호야, 형이 뒤에서 도와줄게.
아, 이거, 아, 구축이 앞에서 이거 봐줘야지.
소 후진 중.
아, 우리는 계속 걸리는구만. 미치겠네. 시마카제한테 나 계속 걸리는데.
아, 자리를 쏘지를.
빠져. 소 후진하고 있어.
계속 지금 나 쏘고 있어요, 프리티.
어쩔 수 없어.
예.
나오질 않네. 빠지고 들어가고 있어.
그러니까요. 나 나올 줄 알았는데.
아, 몬타나 너 왜 던지냐?
그러니까, 아, 저거.
아니야, 튕겼어요, 저.
안 던져도 되는데.
오예, 이제 맥시맹님 잡으러 가면 되나? 우후!
<clears throat> 아, 이거 플래처 스팟을 띄워줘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또 빠이빠이.
어뢰 잘 들어갔다.
어뢰 잘 좋다. 어뢰 좋다.
와하.
나이스. 나이스.
와.
삭제.
또 빠이빠이. <laughs> 벨벳 레이더 좀 꺼!
<laughs>
아, 못 살겠네. 도망가야지. 꺼졌다. 이제
어? 이게 도탄?
아프지? 벨벳.
예. 저는 지금 야마토를 잡기 위해서.
아, 맥시맥님 오시면 안 됩니다!
충돌.
들어가야 되겠다.
우리야.
어, 아, 에이, 에이.
충돌.
뭔 일이 있는 거야? 우리 왜 이래 또?
제가 여양 온다, 여양.
아까처럼 그런 <laughs> 형색인데 이거?
아니야.
아, 저 시마카제를 애들이 못 잡아갖고, 와, 진짜.
이거 무조건 C하고 A는 막아야 되겠다.
잘한다, 잘한다.
A 들어와요, A에 여양 들어와요.
뒤에는 큐즈 형님이 들어오실 것 같은데. 아, 막아야 되나?
나 당연히 C 들어가고 있지.
내가 이쪽 올라가갖고 중간에서
아따, 우리 시마카제 위치 좋다. 예양 떴다.
외양이
<clears throat>
예양이 오네.
뭐야, 수호도 죽었어. 언제 죽었어?
와, 겁나 두드려 맞는다.
아, 지금
와, 시마카제 그냥 삭제되겠네. 아이, 안 맞겠다, 이거 구워도.
죽었다, 심아.
<gasps> 와, 피 간당간당하게 살았다. 와.
170.
야, 그럼 어뢰정인데?
나 못 쏴.
그러면 어뢰정이지 이제. 좋아 좋아.
우리 편이에요, 우리 편.
레벨 혼자 빡시구나.
예. 겁나 빡셉니다.
아하, 우리 심해 죽는다.
아, 벨벳 그 와중에 레이더 켜갖고.
도와줄 방법이 없네.
예.
빨리 가.
<laughs>
구워가고.
나이스.
꺼졌다.
나이스.
이제 이쪽에 내가 디모인 팰게, 이제.
아, 이거 지는 거야? 아, 나 졸라 잘했는데.
내가 이쪽에 디모인
아이고, 디모인이 보이네.
맛있는 디모인이 보이네.
아하, 디모인이 보이네.
이모이 똥꼬냥 받는다.
보이네.
빨리 피해.
아, 우리 클랜 3명
예.
어,
살아나, 아,
저 지금 양각이에요,
레이더,
4명, 4명.
양각.
사라졌다.
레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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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더 좀 켜줘, 레이더, 레이더.
레이더 on!
저 양각, 양각.
디모인 찰지게 보이죠? 에이, 큰일 났다, 이제. <laughs> 무조건 점사다,
스타
오, 뭐야.
무조건 점사.
2개.
야, 이거.
스타 2개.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우.
차라 찹 찹 찹. 아이.
에이.
누가 먹냐? 차라 찹 찹.
아,
한 방.
가자, 가자.
사장님 드실 것 같은데?
차라 찹 찹 찹 찹. 오케이.
빵! 아, 좋고요.
아, 이거 지는 거야? 아, 이거 서운한데?
<laughs>
<laughs> 야, 지금 그래도 주거니 받거니 힘들다, 힘들어.
아, 우리 구축이 존나 못했어. 아, 진짜.
아, 저 큐형 형님 아니었으면. <laughs>
<laughs>
아, 그나마 큐형이 이쪽으로 빨리 와갖고.
으아.
아, 저쪽에 눈이 없어갖고 내가 막 계속 맞아가면서 눈 역할을 했거든. 그래갖고 그 밑에까지 내려간 거예요, 형님. 네비 형님. 내가 그쪽으로 내려가는 이유가 계속 나 맞아가지고 거기까지 호텔로 들어간 거예요.
불쌍한 수호신만 있잖아.
아.
불쌍한 수호만 나한테 오래 맞았지.
나 내 몸으로 스팟을 했어. <laughs> 전구 켜놓고 계속 나를 이제 쏘는 놈들이 있더라고.
모스크바가 있네.
레이더. 위양 안 보이네?
뭐야, TTS가 다 살아있네. 한 명 빼고.
네. <laughs>
저쪽에 있네, 위양.
그죠?
위양.
그냥
위양. 아, 안 보인다, 씨. 아깝네.
어려?
아, 왜냐, 어뢰 뿌렸을 것 같은데.
아, 위양.
하발 조심해. 어뢰 뿌렸어.
안 맞아요, 이거.
나 쏘는 거 봐. 대단해. 알았어, 내가 불내줄게.
철갑인데, 형님.
아, 일단 한 방 아프게.
오오, 네명 쪽으로 심야오래 간다. 잔뜩 간다.
우리야.
오,
이야, 매트릭스.
좋아, 좋아.
한 대도 안 맞죠? <clears throat>
가슴이 찢어지네.
<laughs>
우리도 전판에 그랬어.
<laughs> 잘 나가다가 갑자기, 우리 잘 나가다가 갑자기 그렇게 돼버렸잖아.
전판에 내가 심카드였어.
<laughs> 아, 이번 판도 또 그렇게 되나 했다. 아.
아, 우리 편 구축이 너무 못했어. 아.
아.
레이더 있어?
네, 있어요, 형님. 지금 쿨.
나 랩 쿨이야.
1분 1분 쿨. 제가 올라갈게요.
아, 나 저 모스크바 저거 꼭 잡아야 돼.
잡아야 돼요. 나 아까 얘한테 못 가봤.
오, 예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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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양.
이거 위야. 위야.
예양.
딱 뒤져.
어뢰, 어뢰 조심, 어뢰.
어뢰 아까 쐈어요. 어뢰 아까 쐈어요.
아까 쐈어.
나간다 그래.
아,
아하이.
아,
끝나버리네. 아.
아.
해버리. 끝나게 해버려. 100발도 넘게 맞.